복귀하려고 작도 해놨어요. 일부러 복귀하려고 해놨는데 씨, 당황스럽네 이거. 많은 일이 있었죠. 저번 방송 이후에. 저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제가 앞전 방송에서였으면 이때쯤이었을라나? 앞전 방송이 이때인가요? 이때죠. 이때 트럼프 딱 당선 확정되기 전에, 단상에 올라가기 전, 이때 제가 82,000불까지 본다 했잖아요. 저는 단기로 82,000 보고 그 다음 뭐 98102쯤 본다 그랬는데, 하여튼 이날 비트를 들고 자서 뭐 이때 언제 팔았던 것 같아요. 팔았다가 쭉 가고 82가 왔죠. 82쯤에서 이제 깨짝깨짝 거릴 때 여기쯤에서 이때 CPI였나 하고, 하여튼 저는 이때 82까지밖에 안 봤어서 숏을 진짜 오지게 쳤어요. 숏을 계속 치고 <laughs> 계속 치다가 이날 새벽까지 치다가 안 되겠어가지고 이날 손실 마감하고 잤거든요. 거의 손실이었나 약간 플러스 돌렸나 마지막 1분봉 단타 해가지고, 하여튼 그러고서는 뭐 계속 갔죠. 비트 진짜 계속 가서 그래 이때까지 9만 불 때까지 오케이였어요. 그러다가 한 번 더 쏘고 93,000. 그래서 이때부터는 사실 alt들 꼬라지, 일봉 꼬라지만 봐도 좀 빠질 것 같아서 어제는 그래 빠지나 보다 했는데, 야 이거 지금 또 나와버리네. 근데 뭐 이것도 뭐 지금 나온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좀 그냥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 생각해서 빠져줄 거라면 직전 4시간 봉이 완전 풀이라서 좀 문제긴 한데 뭐 어떻게 알아서 하겠죠. 아 진짜 비트가 제가 알던 비트가 너무 아닙니다. 뭐 물론 아닌지는 좀 되긴 했는데 좀 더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점점 심해지겠죠. 앞으로 ETF 거래량이 전체 현물 선물 거래소들 거래량보다 지금 뭐 압도하니까 점점 심해질 텐데, <laughs> 씨 홍대병에 걸려가지고, 전 제가 홍대병 이런 거랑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 아니 나만 알던 비트코인이 아니야. 이제 이걸 지금 이 가격에 사고 있다니까요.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1억 3천만 원에 롱을 누르고 있다니까요 지금. 야 기가 막힙니다. 내가 알던 100만 원대, 300만 원대, 1000만 원대 비트코인 비트한다 그러면 조롱과 멸시를 보냈었는데 좀 그런 거예요. 누가 이제 그러니까 비트를 저는 사실 한 ETF 되고 나서 뭐 5만 불, 6만 불 있다 할 때 저는 사람들한테 그랬어요. 아 모르겠으면 그냥 조금씩 사라 매달. 나도 비트 있고 나도 사고, 물론 난 샀다 팔았다 하지만 난 기본적으로 금액이 크니까 그런 거고, 사라 나도 좀 산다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안 사죠. 아무도 안 사다가 이제 산대. 제가 며칠 전에 스샷 보여드렸죠. 제 친구가 회사 동기 친구예요. 회사 동기. 이 새끼가 이날 정확히 4시 14분에 제가 스샷도 올렸잖아요. 텔레방에. 비트 <laughs> 사면 돼요.
지금이라도 사면 되냐고 여기서. 야, 그러고 이게 숨도 안 쉬고 이만큼 빠지는데 얼마 빠졌어? 이때 5,000불 빠졌잖아요. 쭉 빠지고. 근데 또 가. 와. 근데 여기서는 이제 비트 사야 된다는 소리를 못 하더라고요. 얘도 사야 된다는 소리 못 하고, 이제는 아무도 그런 소리를 못 하는 거죠. 근데 아무튼 홍대병으로 돌아가서 제가 전파할 때는 아무도 안 사다가 이제 사는 거죠. 누가? 전 세계인들이. <laughs> 이 홍대병이 도져가지고 이 터져 있는 저는 지금 뭘 하고 있냐? 내가 비트 할 땐 이러지 않았다면서 숏을 계속 치고 있는 거야 지금. <laughs> 물론 롱도 치지만 숏을 계속 치고 싶은 거죠. 아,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은 조금 진정돼서 어제 엊그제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좀 괜찮습니다. 오늘은 좀 괜찮은 편이고, 등락이 좀 클 때만 좀 매매를 하자 마인드로, 거래량 좀 있을 때만 그런 마인드로 하고 있어요. 그죠? 억가를 매매하면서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어제 여기 내려오고 나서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어제 여기 딱 미장 열리고 나서 휩소 바로 주고 다 갖고 잤잖아요. 이러고 나서 여기 되돌림 줄 때 618 되돌림 줄 때 제가 어제 뭐 스샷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봉 갱신되기 1분 전에 제가 여기다 걸어놨어요. 618에다. 근데 5불 차이로 이걸 체결 안 시켜주고 내려가는 거예요. 억가 또 열받아가지고 거기서 또 멘탈이 좀 나가더라고요. 이 몇천 불 등락에 5불 차이로 체결 안 시켜주는 건 좀 선 넘었잖아요. 방금 전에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씻으러 가기 전에 여기다가 숏을 걸어놨었는데 9만 불이랑 91,200불이랑 이거는 <laughs> 보지도 못하고 터져 있었고, 이거는 체결 안 돼 있길래 밑으로 내렸는데 뭐 오질 않네요. 체결 안 돼서 취소했습니다 그냥. 근데 일단 차트가 뭐랄까 그냥 복귀를 하자면 너무 기계적이에요. 엄청나게 기계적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기계적이고, 이때도 보시면은 그냥 무지성 박스 딱 여기다 걸치면 되겠다 이러면 더 예쁘네요. 샥 휩소 빡 올리고 바로 계단 형성, 계단식 그냥 무지성 박스 딱 휩소 쭉 내리고, 이게 그냥 수평지지저항 강의에 나왔던 차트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는데, 근데 지금 차트가 계속 자로 된 것 같이 너무 정확해. 제가 좀 텔레방에도 그랬잖아요. 약간 차트 정없다고. 기계 같은 거 보세요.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. 이거 뭐 틀어졌냐. 칼같이 맞아, 칼같이. 저항 뚫고 내리고 올리고 바로 추세. 추세 그냥 다 맞고 지금 계속. 바로 여기도 수평지지. 바로 저항. 아니 저항지지. 바로 그냥. 그죠? 밑으로 내려오면은 작도해 놓은 거 기반으로 그냥 다 들어가 보려고요. 이거 너무 다 맞으니까. 얘도 지금 칼 같잖아요. 그냥 382618. 아, 너무 차트가 이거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좀 맞아 떨어지는 걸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다만 차트가 모양이 안 예뻐서 그렇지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걸 좋아하긴 합니다. 근데 너무 되게 인위적이죠. 이 가격대에서 보통 이렇게 움직이진 않는데, 앞전에 뭐 17, 18년도나 21년도 때 고점 차트, 작년 거 고점 차트 때 보시면은 복귀해 보시면 아실 텐데 이렇게 차트가 움직이지 않아요. 고점에서는. 특히나 이런 건 더 안 나오죠. 이때 지금 최고점인데 9만 불. 이런 박스 무빙이 안 나오거든요. 나온 적이 없거든요, 이제까지. 야, 어떻게 이게 나왔나 아직도 진짜 궁금해요. 진짜 대단합니다. 너무 신기해요. 제가 쌓인 게 많았나 봐요. 방송 키자마자 지금 방언 터지는데 와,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. 그것도 뭐였지? 방송 안 하는 동안 뭐 했을까요? 숏 로스 진짜 오지게 나 한 거의 2만 불, 3만 불 나갔을 거야 아마 로스만. 왜냐면 지금 포지션 한 번 들어가면은 로스가 기본 그냥 1, 2천 불이니까 지금 등락이 크잖아요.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데, 물론 먹을 때는 뭐 그거보다 많이 먹으니까 뭐 커버되는 부분이고. 근데 아까도 제가 좀 텔레방에 말씀드렸던 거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, 돈을 벌긴 벌었는데 시드 대비 너무 조금 벌어가지고 좀 <laughs> 물론 숏을 안 쳤으면 되는데 아니, 숏이 치고 싶은 걸 어떡해. <laughs> 물론 다 제 귀책 사유긴 하지만 좀 그랬습니다. 또 뭐였지? 페페 보따리 했다. 페페 보따리 했습니다. 페페가 제 평단이 여기였거든요. 오케엑스에서 사가지고 보냈는데 3, 4에서 3, 4. 3, 4 대충 평단이 여기였는데 1분봉. 아이씨, 이거는 될 것 같은 거예요. 왜냐면 상장하고 상장 공지를 너무 시간을 촉박하게 줘가지고 거의 40분 전인가 공지했잖아요. 3, 40분 전에 상장한다고. 제가 봤을 때 이거 보따리 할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, 아 진짜 누워있던 거 일어나기 귀찮았는데 일어나가지고 사서 보냈거든요. 3, 4에 사가지고 딱 보냈는데 좋았죠. 이렇게 많이 갈 줄은 몰랐는데 저는 40, 42 뭐 이쯤에 다 팔았습니다. 요 사이에 다 팔아가지고 한 20% 정도 먹었고, 근데 제가 팔고 나서 뭐 50% 더 갔죠 거의. 김프가 뭐 어마어마하게 꼈으니까. 마지막에 여기까지 갔을 때 김프 몇 퍼센트인지 못 봤어요. 제가 하여튼 올라가는 도중에 50%까지 보긴 했는데 뭐 그렇습니다.